그녀가 갑자기 연락을 끊고 멀어진 이유. 혹시 여러분도 한 번쯤 이런 상황에 당황하신 적 있으신가요? 다정하던 그녀가 차갑게 돌아설 때 남자들은 대부분 두 가지 실수를 합니다. 붙잡거나 매달리거나. 하지만 그 순간 그녀의 마음은 더 멀어지죠. 안녕하세요. 관계 심리와 감정 기술을 연구해온 이지현 전문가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여자가 먼저 연락을 끊는 진짜 이유와 그녀가 오히려 먼저 다가오게 만드는 남자들의 숨겨진 기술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말없이 끌리는 남자의 루틴, 거리 조절의 심리, 그리고 단 한마디 말투로 여자의 감정을 움직이는 법까지. 그녀의 마음을 되찾고 싶은 남자들에게 이 영상은 결코 놓쳐서는 안 될 힌트를 줄 것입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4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1. 그녀가 거리두기 할 때 침대 생각을 안 하는 남자에게 더 끌리는 이유. 그녀가 먼저 거리를 두기 시작할 때 많은 남자들은 조급해집니다. 무슨 일이 있었나? 내가 뭘 잘못했나? 라는 생각에 휘둘리죠. 그리고 결국엔 우리는 이대로 끝나는 걸까 하는 불안 속에 감정 섞인 연락을 반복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럴 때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덤덤하게 자신의 일상에 집중하고 특히 성적인 접근조차 시도하지 않는 남자에게 여자가 더 끌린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녀는 자신이 갑자기 사라졌을 때 남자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유심히 봅니다. 왜 연락이 없어? 라는 말보다 무심한 듯 이어지는 그의 평온한 일상이 여자를 더 혼란스럽게 만들죠. 지금쯤 내가 보고 싶을 텐데 왜 아무런 반응이 없지? 이런 마음이 들면서 여자의 머릿속엔 남자가 점점 더 크게 자리 잡게 됩니다. 특히 중년 여성이 침대라는 단어에 민감해질 때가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육체적 친밀함보다 감정의 교감이 더 중요해진다고 하지만 역설적으로 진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건 의외로 이 남자가 나를 그런 식으로도 원하고 있을까? 라는 상상이죠. 그런데 어떤 남자는 그녀가 거리를 두기 시작해도 전혀 그런 뉘앙스를 풍기지 않습니다. 침대, 몸, 손길. 그 어떤 신호도 보내지 않죠. 바로 그 지점에서 여자의 상상은 폭발합니다. 이 남자는 나한테 흥미가 없는 건가? 아니면 너무 자신 있어서 굳이 티를 안 내는 건가? 이런 의문이 쌓이면서 여자의 본능은 슬며시 자극됩니다. 가까이 다가갈수록 더 멀어지는 듯한 그 거리감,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남자의 여유. 이것이야말로 여자가 거리를 둔 순간 되레 더 깊이 빠져드는 이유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그녀가 갑자기 멀어진 이유가 두려워 조급하게 달려가 본 적 있으신가요? 그럴 때일수록 평온한 척 아무 일 없는 듯 지켜보는 게 오히려 그녀의 호기심과 상상을 자극하는 최고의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2. 연락 끊긴 그녀가 먼저 생각난다는 문자를 보내는 남자의 비밀. 연락이 끊긴 여자가 먼저 문득 내 생각이 났어 라며 메시지를 보내는 순간 그 남자는 이미 그 여자의 머릿속을 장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대체 어떤 남자가 이런 문자를 받게 될까요? 답은 간단하면서도 잔인합니다. 여자에게 심리적 갈증을 유도한 남자, 바로 그 사람입니다. 이성적인 관계에서 여자는 감정으로 접근하고 남자는 욕망으로 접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여자의 감정만 건드리되 욕망은 절대 내비치지 않는 남자. 그런 남자야말로 여자의 머릿속을 가장 야하게 휘젓고 갑니다. 서울에 사는 50세 김모 씨는 이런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한참 좋은 분위기였던 여성이 갑자기 연락을 끊었죠. 대부분 남자들은 왜 그래? 하고 연락을 이어가려 하지만 김 씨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의 SNS에 뜬금없이 올라온 셀카에 좋아요 하나 남긴 게 전부였죠. 3일 후 여자가 보낸 첫 문자. 괜히 생각나서 잘 지내지? 이런 반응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녀의 감정이 멀어지는 순간 남자가 아무 말 없이 그 빈자리를 그대로 비워뒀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특히 그 남자가 예전에 슬쩍 보여줬던 자신만의 은밀한 삶의 분위기가 여자에게 묘하게 남아있다면 그 아련한 장면들이 계속 재생되죠. 그녀의 머릿속엔 그날 밤 그의 향, 그 무심한 눈빛, 그리고 함께 보냈던 조용한 새벽이 떠오릅니다. 여자는 그런 남자에게 먼저 다가가고 싶어집니다. 그가 날 붙잡지 않아서 아쉬운 게 아니라 내가 먼저 다가가야 뭔가 더 느껴질 것 같기 때문이죠. 여자에게 성적 자극을 하지 않으면서도 이 남자와 함께 있으면 그 감정이 언제든 터질 것 같아라는 기대감을 주는 남자. 그런 남자야말로 여자가 먼저 연락하고 싶어지는 남자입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의 연락을 기다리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이야말로 아무것도 하지 말고 당신만의 세계 속으로 조용히 숨어버릴 때입니다. 3. 여자가 먼저 만지고 싶어지는 자기 세계 가진 남자의 심리 유혹. 사람들은 종종 자기 세계가 있는 사람에게 끌립니다. 그런데 이 말 막연하게 들리실 수도 있죠. 여자 입장에서 보면 자기 세계를 가진 남자란 단순히 바쁜 남자나 취미 있는 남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안에는 묘한 금기가 숨어 있고 접근하면 깨질 듯한 은밀함이 느껴지죠. 이 남자와 대화할수록 더 알고 싶고 이 남자 옆에 있을수록 어쩐지 손끝이 먼저 반응하게 됩니다.
대전에서 요가 강사로 일하는 47세 윤모 씨는 한 남자를 떠올릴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사람 항상 같은 시간에 커피 마시고 같은 길로 산책하는데 이상하게 그 모습이 야하게 느껴졌어요. 다른 여자가 그 시간에 끼어들면 안 될 것 같은 기분. 그런 남자를 보면 내가 먼저 다가가고 싶더라고요. 여성은 안정적인 일상 속에서도 본능적으로 자극을 갈망합니다. 하지만 그 자극이 너무 노골적이면 오히려 흥미를 잃죠. 그런데 자기 세계가 단단한 남자는 특별히 말을 하지 않아도 걸음걸이, 표정, 향기, 말투 하나하나에서 나만의 룰을 드러냅니다. 여자는 그런 남자에게 슬며시 스며들고 싶어지죠. 특히 이성적인 분위기에서 여자가 먼저 손을 잡고 싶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그 남자가 자기만의 공간을 지키면서도 간혹 아주 짧은 눈빛이나 말투로 문을 열어줄 듯 말 듯 행동할 때, 이건 감정이 아니라 촉각의 유혹입니다. 그 남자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여자는 이미 온몸이 그 사람을 향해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그런 유혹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조용한 퇴근 후 혼자 기타를 연주하는 손, 햇살 가득한 창가에서 책을 읽는 옆모습, 말없이 커피를 내리는 모습, 그 모든 장면이 여자의 시선을 자극하고 자기도 모르게 저 남자 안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만듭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당신만의 세계, 그 누구도 방해할 수 없는 시간과 공간을 갖고 계신가요? 여자는 그런 남자에게 더 강하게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4. 왜 그 남자의 말투 하나에 여자의 호기심이 폭발하는가? 말 한마디에 심장이 뛴 적 있으신가요? 특히 아무 감정도 없는 듯한 그 말투에 어쩐지 짜릿한 느낌을 받은 적 말입니다. 여자는 남자의 외모나 조건보다도 말투에서 훨씬 강한 인상을 받습니다. 그런데 정말 묘한 건 그 말투가 아주 특별하거나 감미로워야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너무 평범해서 더 자극적일 때가 많죠. 예를 들어, 너 이 옷 예쁘다가 아니라 오늘 좀 다르네 하는 말투. 칭찬도 아닌 것 같고 평가도 아닌 모호한 톤. 그 애매함에서 여자는 나한테 관심 있는 걸까? 라는 생각에 빠져듭니다. 그리고 그 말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죠. 서울에 사는 53세 이모 씨는 이런 경험을 털어놨습니다. 같이 일했던 남자가 있는데 말끝마다 웃지도 않고 눈빛도 흔들림이 없었어요. 근데 가끔 그런 말 하더라고요. 이 시간대엔 커피보다 맥주가 어울리는데. 그 말 듣고 며칠을 상상했어요. 이 사람 나랑 맥주 한잔하고 싶다는 건가? 여기서 중요한 건 직접적인 말보다도 그 말이 던지는 심리적 여운입니다. 직설적인 유혹은 뻔하게 느껴지지만 은근한 말투는 여자의 뇌를 자극해서 그 사람을 계속 떠올리게 만듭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이제 웬만한 감정 표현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만큼 말의 깊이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죠. 단어의 선택, 말하는 속도, 숨 멎는 듯한 침묵 사이의 간격. 그 모든 요소가 하나의 감각이 되어 여자의 상상력을 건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 말투가 자신감에서 비롯돼야 한다는 겁니다. 상대방의 눈치를 보며 휘청이는 말투는 아무 감흥을 주지 못합니다. 하지만 내 페이스를 지키며 살짝 장난기 섞인 어조로 던지는 한마디. 그건 그냥 말이 아니라 감정의 불씨가 됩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다음 말 한마디를 던질 땐 말투에 조금 더 신경 써보세요. 당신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밤을 뜨겁게 만들 수도 있으니까요. 5. 관심 없는 척이 여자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이유. 여자는 감정을 잘 알아채는 동물입니다. 그 사람이 자신을 보고 있는지 살짝 신경 쓰고 있는지를 직감적으로 느끼죠. 그런데 그 감정을 숨기려 애쓰는 남자를 볼 때 여자의 심장은 오히려 더 빠르게 뛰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관심 없는 척의 위력입니다. 아예 무관심한 건 아니에요. 오히려 적당히 시선이 머물렀다가 그녀가 알아채기 전에 휙 돌아가는 눈동자. 장난처럼 던진 말 뒤에 숨겨진 미묘한 진심. 이 모든 게 여자에게는 하나의 퍼즐이 됩니다. 저 사람이 나한테 마음이 있는 걸까? 아니면 내가 착각하는 걸까? 그 의문이 여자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그 감정은 점점 커져가죠. 대구에 사는 58세 김모 씨는 한 모임에서 만난 남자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그 남자 늘 정중한데 뭔가 선을 긋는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내가 무거운 물건 들 때 슬쩍 도와주고는 난 괜찮은데 당신은 힘들어 보이네 이러는 거예요. 말은 무심한데 그 말투가 너무 묘했어요. 하루 종일 생각났죠. 그 남자는 분명 도와줬지만 친절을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쿨한 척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 그런 남자의 태도는 여자의 감정에 불을 지피기 충분했습니다. 나한테 호감이 있어서 그런 건가? 아니면 원래 다정한 건가? 관심 없는 척의 핵심은 바로 이 모호함입니다. 너무 친절하면 감동은 있을지 몰라도 두근거림은 약해지고 너무 차가우면 상처만 남습니다. 하지만 중간 어딘가에서 줄을 타듯 오가는 남자에게 여자는 자기도 모르게 끌려가죠. 특히 중년 이후의 여성은 진심 없는 말에 질려 있습니다. 그런 만큼 오히려 무심한 말투나 태도 속에서 진짜 관심을 찾으려는 욕구가 커지죠. 나만 눈치챈 감정이라는 착각이 들수록 그 남자는 더 특별한 존재가 됩니다. 지금 누군가에게 마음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은 살짝 관심 없는 척 해보세요. 그 모호한 감정이 상대의 심장을 더 빠르게 뛰게 만들지도 모릅니다. 6. 그때 왜 안 잡아줬어? 후회하게 만드는 남자의 대처법.
그때 왜 안 잡아줬어? 이 말은 여자가 가장 많이 후회할 때 가장 조용히 꺼내는 질문입니다. 바로 그녀가 떠나겠다고 했을 때 붙잡지 않았던 그 순간. 그 남자의 침묵, 무표정, 아무런 말 없는 눈빛. 그 모든 것이 시간이 흐른 후 여자의 가슴 속에서 천천히 불처럼 번져갑니다. 그녀는 그 순간 사실 잡히고 싶었던 겁니다. 말은 그만하자였지만 눈빛은 붙잡아줘였고 등을 돌렸지만 마음은 여전히 그 남자에게 머물러 있었던 거죠. 하지만 똑똑한 남자는 거기서 섣불리 감정적으로 굴지 않습니다. 가지마. 내가 잘할게. 그런 흔한 말은 하지 않죠. 오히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너 마음대로 해. 널 더 이상 말리지 않을게. 차가운 말 같지만 거기엔 묘한 온기가 있습니다. 그 말 속엔 붙잡을 수 있지만 나는 너의 선택을 존중한다는 깊은 여유가 있죠. 여자는 이런 태도에 더 복잡해집니다. 내가 떠났는데 왜 괴로워하지 않지? 나 없이 잘 지내는 모습이 왜 이렇게 야속하게 느껴질까? 경기도에 사는 51세 주부 박 여사님은 이런 경험을 했다고 고백합니다. 예전에 어떤 남자와 헤어졌을 때 끝까지 아무 말 안 하고 보내주더라고요. 근데 그 후에 SNS에 혼자 여행 간 사진이 올라왔는데 그냥 그 사람이 너무 멋져 보였어요. 괜히 내가 후회됐죠. 그때 왜 안 잡아줬어? 라는 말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그 남자는 그녀를 일부러 괴롭게 하려 한 게 아닙니다. 단지 자신을 중심에 둔 채 조용히 자신의 삶을 살아간 것뿐이죠. 바로 그 태도에서 여자는 내가 떠났다는 게 실수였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무조건 붙잡는다고 해서 사랑이 이어지진 않습니다. 때로는 묵묵히 보내주는 그 한 발짝 물러섬이 더 큰 후회와 미련을 심어주는 법이죠. 혹시 지금 누군가가 멀어지고 있나요? 그렇다면 때로는 말없이 보내주는 것도 가장 강력한 유혹이 될 수 있습니다. 7. 여자가 먼저 다가오게 만드는 거리 조절의 기술. 사람 사이의 거리는 보이지 않지만 강력한 신호입니다. 특히 남녀 사이에서는 이 거리를 어떻게 조절하느냐에 따라 관계의 긴장감과 끌림이 전혀 달라지죠. 여자가 먼저 다가오는 순간은 대부분 남자가 슬쩍 거리를 둔 후에 찾아옵니다. 너무 가까이 다가간 남자는 쉬운 남자가 되고 너무 멀어진 남자는 이미 마음이 떠난 사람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건 여자가 다가오고 싶게 만드는 그 지점에서 정확히 멈춰야 한다는 것. 이것이 바로 거리 조절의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 대화를 하다가도 어느 순간 이 얘긴 나중에 들려줄게 하고 살짝 멈추는 남자. 혹은 다정하게 웃다가도 갑자기 조용히 시선을 돌리는 남자. 이런 순간순간의 멈춤이 여자에게는 잊히지 않는 장면으로 남습니다. 부산에 사는 55세 최모 씨는 이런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그 사람이 항상 다가올 듯 말 듯 뭔가 간질간질했어요. 늘 배려는 해주는데 선을 넘지는 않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은 제가 먼저 물었어요. 혹시 나한테 관심 있어요? 말하고 나서 얼마나 부끄럽던지. 그런데 그게 시작이었죠. 이처럼 거리를 잘 조절하는 남자는 여자에게 내가 먼저 다가가도 되는 사람이라는 신호를 줍니다. 그런 남자는 쉽게 손을 잡지도 않고 먼저 연락도 자주 하지 않지만 정작 중요한 순간엔 옆에 있습니다. 그 애매한 거리감에서 여자는 호기심과 설렘을 동시에 느끼게 되는 거죠. 특히 중년 이후 여성들은 무례하지 않으면서도 가까운 거리를 가장 이상적으로 여깁니다. 즉, 남자의 여유와 절제가 더 매력적으로 다가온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거리에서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계신가요? 혹시 너무 가까워서 상대가 숨막혀 하진 않나요? 혹은 너무 멀어 당신의 매력이 닿지 못하고 있진 않나요? 여자가 먼저 다가오는 남자가 되기 위해서는 거리를 좁히는 게 아니라 다가오고 싶게 만드는 여백이 필요합니다. 8. 말없이 매력 터지는 남자의 일상 루틴. 말보다 강한 건 습관입니다. 그리고 남자의 일상 속에 묻어있는 반복된 루틴은 여자에게 예상치 못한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특히 아무 말 없이 자신의 일상에 몰입하는 남자의 모습은 그 자체로 야한 상상력을 자극하는 장면이 되기도 하죠. 여자는 남자의 말보다 모습에 반응할 때가 많습니다. 특히 어떤 남자가 매일 일정한 시간에 조용히 헬스장을 다니고 아침마다 혼자 조깅하며 일정한 카페에 앉아 조용히 책을 읽는 모습을 보면 어느새 그 일상의 장면에 감정이 스며들죠. 그리고 궁금해집니다. 저 사람 저런 시간에 무슨 생각을 할까? 혼자일 때도 저렇게 멋있으면 둘이 있을 땐 어떨까? 서울에 사는 46세 장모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같은 동네에 사는 남자인데 매일 아침 검정 슬랙스에 셔츠만 입고 조깅하더라고요. 처음엔 무심하게 지나쳤는데 몇 번 보니까 괜히 설레는 거예요. 나중엔 일부러 그 시간에 맞춰 나가게 되더라고요. 이처럼 말 한마디 없이 그냥 자신의 루틴을 지키는 남자의 뒷모습은 여자에게 깊은 인상을 줍니다. 그 남자의 리듬, 호흡, 걸음걸이, 그리고 무엇보다 아무것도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자기 확신. 이 모든 것이 여자의 감정을 흔듭니다. 중년 이후 여성들은 특히 불안한 남자보다는 자기 일상을 지키는 남자에게 안정을 느낍니다. 그 일상이 단조롭고 반복돼 보여도 그 안에서 자기만의 방식으로 삶을 정돈하고 있다는 사실. 그것이야말로 말 없는 매력의 핵심이죠.
혹시 지금의 일상이 너무 지루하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스스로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하루의 리듬을 새롭게 구성해 보세요. 말없이 흘러가는 그 반복이 누군가의 마음속에 묵직하게 남을 수 있습니다. 결국 여자의 마음을 끝까지 가져가는 남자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여유를 지키는 사람입니다. 붙잡을 타이밍을 알고 멈출 줄 알며 자신만의 세계를 지닌 채 조급해하지 않는 그 태도. 그것이야말로 중년 이후의 연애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무엇을 해야 할까에만 집중하지만 사실 진짜 매력은 하지 않는 것에서 시작되기도 합니다. 말없이 다가오는 남자, 멀어지는 그녀를 침묵으로 유혹하는 남자. 이런 남자에게 여자는 결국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마음을 조급하게 먹지 마세요. 여유는 연애에서도 가장 강력한 끌림의 에너지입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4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도 댓글로 나눠주세요.